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연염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이곳은 밤 생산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요. 그래서 밤 껍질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자연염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마침 오늘 제가 한 이 스카프나 의상들도 밤물 염색을 한 것들인데요. 예전에 제가 티비에 촬영한 것들이 있어 그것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 그럼 즐감하세요.
사라지는 것들에 대한 아쉬움을 오래도록 새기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밤을 먹을 때 나오는 밤 껍질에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
옛날부터 야, 밤물 들이면 옷 못 입는다 그러, 그랬었어요. 저희 집 동네에서는. 그만큼 밤물이 만약에 먹다가 이렇게 밤 이렇게 물이 튀어서 묻잖아요. 그러면은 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먹고 나면 옷에 묻으면은 그 옷은 아무리 빠져도 안 지워졌잖아요. 마찬가지로 안 지워져요. 잘 염료가 잘.
밤 껍질에는 발색 효과를 내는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 천연 염색의 훌륭한 재료로 쓰일 수 있다고 합니다.
집에서 왜 밤 삶아 드시잖아요. 그 냄새, 구수한 냄새 나잖아요. 그 냄새가 나요. 기분이 좋아요. 밤물 염색할 때.
하얗던 천에 덧입혀진 주홍빛 밤물색. 밤의 고장 공주에는 사람과 자연 모두에 그렇게 가을빛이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